음, 음, 음. <laughs> 아우, 다리야.
엄마 먹으라고 갖고 온 건데 왜 니네가 그래?
맛을 아나 봐, 야들.
어, 아빠가 하도 줘가지고. 맛있네.
할머니 빈혈 있어서 좀 먹자.
아이고, 왜냐.
아이고, 무스라, 이, 이 참말로 내가 못 산다. 자, 자. <laughs> 자야.
개는 간 주듯이 없지?
안 먹는 애냐까지 잘 먹네. 아이고, 무스라. 어.
엄마 너무 크게 준다.
나나를 실컷 먹거든. 에헤이. 백야 줄라 뺏어 먹는다. 어. <laughs>
<laughs> 빨리 안 준다고 화를 내고.
애냐가 더 난리다. 음, 아이고, 무스라.
그만 먹어. 다 엄마 거야.
이제 엄마 거야. 할머니 거는 다 먹었어. 마지막 하나까지 다 먹으란다, 야들. 그만 먹으면 안 돼.
자기야, 맛있어?
맛있나? 또 서려 올까?
음, 많이 먹었어.
너가 저녁 안 먹을래?
안 돼. 그만 먹여.
못 먹는 게 없니다. 못 먹는 게 없어.
할머니 와가지고 오만 걸 다 먹네. 니네는. 니가 왜 입맛 따시는데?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laughs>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laughs> 이건 또 죽치기 한단다.
하다 하다 알았어?
엄마 갑자기 고기 줘봐.
그게 어딘데? 그게 밑에.
기다려, 기다려. 앉아. 알았다. 자야, 앉아.
아야, 앉아.
앉아, 앉아. 호야 봐라. 착하네. 기다려. 음. 벌써 삼켰나? 자, 이제 한 개씩 끝. 자, 마지막 호야 줄게. 이제 없다.
빨리 먹어, 호야.
이유를 알겠다.
어?
자야가.
자야, 엄마 이거 먹지롱.
뭐 먹는데? 고구마. 갈 때까지 먹인다. 갈 때까지 먹여. 다 먹었다고 이제 간, 간다.
아이고, 고기 먹을까? 간식 줄까? 간식 먹을까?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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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까꿍 까꿍. 지방에 들어가가지고 버티가 안 나올란다. 아이고, 내가 니 못 잡을까봐. 까꿍. 할매 뽀뽀 해줘야지. 뽀뽀.
할머니 이제 간대. 백야야, 이제 맛있는 거 이제 다 먹었다.
백설공주 어디 갔나? 아이고, 아이고, 뒤집어 버렸어요. 아이고, 공주야. 할머니 갔다가 올게. 아이고, 할머니 갔다 올게. 우리 공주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알았지? 밥 잘 먹고.
밥을 너무 잘 먹었어. 다 한다.
응? 아가 보도 못하겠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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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할머니 와갖고 한 이, 삼 킬로그램 쪘다.
안 쪘다, 안 쪘다. 할매가 삼 킬로 쪘다. 어? 너가 준다고 해먹었어, 할매가. 한번 자, 안아보자. 오, 이거 쉬어.
무겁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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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무겁지?
하나도 안 무겁다, 하나도 안 무겁다.
들도 못하고 뭐 무슨.
아니다. 업고 갈까? 베개 업고 갈까? 할머니 가방이 요 필래.
뭐 이렇게 박수를 치노 맨날.
좋아쳐요.
할머니들은 왜 이렇게 박수를 쳐?
좋아쳐요, 좋아쳐요.
어? 아. 할머니 갔다고 알리는 거야?